오늘 보여드릴 컨텐츠 뭐냐? 설비 될 것 같아요. 먼저 본 영상이 시작하기 앞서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설비 DIY는 누가 해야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드릴게요. 굉장히 용감한 사람만이 할 수가 있고 굉장히 책임감이 많은 사람이 DIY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저는 15년 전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 설비에 손을 댔다가 빚을 1억 8천을 진 적이 있어요. 그거를 감당해낼 자신이 있는 분들 DIY 뭐 하셔도 돼요. 그냥 아니신 분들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설비를 할 건데 어떤 설비를 할 거냐? 수도, 급수 설비를 할 거예요. 지금 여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사무실이고, 그간 물을 요거를 썼었어요. 요거를 썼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풀무원의 횡포거든요. 풀무원에서 한 달에 4통을 써 먹으라 그랬나? 8통을 먹으라 그랬나? 하여튼 그만큼을 먹으래요. 그래 난 적당히 내가 알아서 먹을 만큼 먹는데 힘들어 설사하고 계속 많이 먹으면은 하여튼 너무 횡포가 심하고, 두 번째로 이거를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한 달에 4만 원을 달래요. 이거 완전 이제 내가 호구 잡힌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럴 것 같으면은 정수기 렌탈하는 게 낫지. 그건 얼음도 나오는데, 그리고 이쁘고 이거는 입 생긴 것도 이런데 그게 너무 부당하다 생각해서 설비를 하려 그래요. 근데 저희가 쓰는 사무실 1층, 2층 이렇게 돼 있는데 수도가 굉장히 멀리 있어요. 굉장히 멀리 있어서 귀찮아서 그냥 이걸 놓고 썼던 것 뿐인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설비를 할까 합니다. 이제 작업 계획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2층 저희 사무실이고요. 여기 빨간 테이프를 붙여놓은 곳에다가 저희가 수도를 뽕 하고 올릴 생각이에요. 어떻게 뽕 올리냐면은 1층에서 뽕 하고 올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하나를 뺄 생각이고, 하는 김에 1층 사무실 휴게실에서도 지금 물을 이거를 먹고 있어요. 이 횡포에서 1층에서도 구원을 해드리고자 거기도 정수기를 놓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1층 보시죠. Follow me, follow me. 자, 1층이에요. 1층도 보시면은 괜찮습니다. 얼굴 안 나옵니다. 모자이크 처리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또 이제 1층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휴게실인데 이 자리에도 수도를 뿅 하고 만들 계획인 거죠. 그럼 수도는 어디서 갖고 오냐? 그것도 한번 봐봐. 잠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도는 여기 한쪽 구석에 계량기가 설치가 돼 있고 이 안으로 해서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간에 밸브가 있어서 거기에다가 연결을 해서 쭉 내보낼 생각이에요. 여기에서 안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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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천정으로 해서 쭉 갖고 온 다음에 여기에서 1층 휴게실로 하나 T자를 써서 하나를 내보내고, 하나가 쭉 와서 요 자리가 저희 2층 사무실 그 수도 뿅 하고 뽑는다는 자리거든요. 이쪽으로 해서 올릴 계획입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할 건데, 하기 전에 여러분들 뭐 내가 작업하는 거 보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어떻게 배관 연결을 하는지 한번 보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에이콘 배관 연결하는 방법. 자, 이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자신감과 책임감과 그리고 담대한 사람만이 DIY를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수도는 가급적이면 손을 안 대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지금 에이콘 배관, PB라 그러죠. 저는 이 배관을 별로 안 좋아해요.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로 하는 이유는 그냥 쉬워요. 편해. 굉장히 편해. 그래서 이걸로 하는 것 뿐이고, 작업을 할 때도 보시겠지만 어디 꺾인 데 있다고 해가지고 엘보나 막 이런 부속을 최대한 안 쓰려고 생각을 해요. 조인점은 최대한 조금 준다, 그런 게 있고, 왜 조인점을 안 둘라 그러냐, 이 PB가 에이콘 배관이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튼튼하고 안전하고 하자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완전히 반대예요. 이 배관 자체에 하자는 없다 하더라도 이런 부속류들, 이런 거를 못 믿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여기서 작업을 막 했어요. 하고 뭐 이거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아 이거 그냥 반납해야지 하고 반품을 해버렸어. 그게 막 여기에 들어갔다 나왔다 한 제품들, 아니면은 우리가 발로 밟았던 것들, 이게 반품이 됐다. 그러면은 다음 사람이 누군가가 살 때 그게 나갈 거 아니야. 그런 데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DIY는 DIY고, 아 그래 나는 이것도 보고 나는 알맞은 작업자를 선택해서 이거 작업을 할 거야 하는 사람들 필히 알아두셔야 될 게, 설비는 설비 전문업체에다가 맡기세요. 왜냐면은 제가 뭐 1억 8천 뭐 빚진 거 말고도 몇천 빚진 거 또 있거든요. 그때는 뭐가 문제였냐면은 어떻게든 공사를 좀 싸게 쳐야 되니까 인력사무소에서 설비 기술자가 있다 그래서 인력사무소에 설비 기술자를 데리고 와서 일을 하다가 사고가 터진 거예요. 옆에서 보는 내가 봐도 어설퍼, 막 불안해. 그래서 여러분들은 설비 업체, 뭔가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업체에다가 맡기세요. 저도 설비는 절대 손으로 안 만져요. 절대 손에 안 대고 모든 거는 업체에 맡겨요. 왜냐면은 문제가 생겼을 때 대비해서. 그럼 오늘 왜 해? 오늘 하는 이유는 어떤 설비 업체가 와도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를 손 댔다가 혹시라도 실수가 생겨서 사고가 생겨서 누수라도 생긴다고 하면은 책임을 못 져요. 왜냐하면 1, 200만 원이야 책임을 지지만 지금 저희 밑에 1층 창고 같은 경우에는 수도가 터져가지고 물난리를 한번 치룬다 하면은 억대의 손해가 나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40만 원 벌어가자고 이렇게 해놓고 책임질 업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차피 업체가 와서 해도 책임 못 질 거 그냥 제가 한다 이거예요. 하는 방법은 알고 있으니까 많이 어설프기는 해요. 자, 그러면은 연결하는 방법 한번 가볼게요. 이게 지금 에이콘 배관이죠. 이거는 이제 부속류들이에요. 사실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이음 소켓이랑 엘보 이렇게 있는데 이거 말고 정말 많은 부속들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네이버에다가 뭐 PB 배관 부속 치면은 호환되는 제품들 부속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그걸 보고 응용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연결하는 방법은 엘보든 T자든 이음 소켓이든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거 이음 소켓 하나 끼는 것만 보여드려도 여러분은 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커팅을 해야 되는데 커팅을 가급적이면 또 빠르게 해야 돼요. 엑셀 가위를 써서 하는데 그냥 대충 잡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대충 잡고 하다 보면은 요거를 꼈을 때 이렇게 뜬 데가 많이 생겨요. 막 이렇게 어디는 꽉 달라붙고 어디는 떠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최대한 신경을 써서 잘라 주셔야 되는데 신경을 쓴다고 한들 정확하게 직각으로 잘리지가 않더라고요. 물론 내가 뭐 허접이라서 B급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자르기 전에 여기다 갖다 대시고 이렇게 가볍게 퉁 잘라주시면 돼요. 슬리브라 그래요. 이거는 꼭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슬리브를 껴볼게요. 예. 달라붙어 있죠? 이것도 불안해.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갖다 대신 다음에 이 에이콘이 가위 바닥면에 딱 닿게끔 잡아주시고 요렇게 눌러주시면은 조금 더 정확도 있게 자를 수 있습니다. 한 상태에서 슬리브를 먼저 집어넣어요. 슬리브를 넣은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음 소켓 여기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이거 일자 연결을 할 거예요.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기역자든 T자든 이거든 밸브든 뭐든 다 끼우는 방법은 똑같아요. 어떻게 끼냐? 돌려요. 그지? 저는 그냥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풀었어요. 이렇게 푸른 상태에서 이걸 끼면 되는데 좀 미끄러지면서 쑥 들어가야 되거든요. 안 들어갈 때 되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퐁퐁물이나 아니면은 할 수 있으면 이거 해도 돼요. 괜찮아요. 한 다음에 여기다가 똑바로 삐딱하게 들어가면은 안 들어가요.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쑥 집어넣습니다. 쑥 하고 한번 들어갔어요. 한 1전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쑥!
한 번 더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고 끝에가 뭔가 딱 막히는 느낌이 나면은 그게 끝난 거야. 그럴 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잠가 주시면은 돼요. 그러면은 끝이야. 겁내 쉽지? 이게 끝이에요. 예, 까딱까딱 거리는 것도 없어. 이게 끝이야. 근데 뭐 테스트 한다고 막 이렇게 당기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정이나 보고 싶다고 하면은 풀어주세요. 풀러서 지금 들어간 거 요만큼 들어갔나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 자주 풀었다 조였다 하는 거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요 정도 들어갔으면은 정 불안하신 분들은 자, 슬리브를 껴요. 꼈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부속이 다 빠져 있는 요런 게 있다고 하면, 부속이 있다면 끝까지 넣어봐 한번. 넣어본 다음에 이 끝지점, 끝까지 딱 닿았을 때 이 끝지점에다가 볼펜으로 표시를 해줘요. 표시를 해준 다음에 끼는 거죠. 아까처럼 한 세 번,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풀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끼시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이건 들어갔어요, 다. 두 번 해서 내가 표시한 선이 안으로 들어가서 없어지면은 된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잘 됐나? 네. 네, 잘 됐죠? 요렇게 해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설치 가볼게. 설치.
근데 난 지금 이거 보여주면서도 제일 걱정되는 거, 나 이런 거야. 그냥 여러분들, 나는 대인배야. 나는 뭐 이거 하다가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막 1억, 2억 막 이렇게 손해가 생겼어. 난 대인배처럼 그냥 현금 딱 내줄 수 있어 하는 사람만 DIY 해. 꼭 이거 수도 진짜 이거 무서워. 이거 해놨다가는 진짜 밤에 잠 못 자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전기보다 수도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꼭 인지하고 DIY를 하시든 아니면 참고해서 작업을 의뢰할 때 인력소가 아닌 전문업체에다가 맡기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